안녕하세요, 아크로입니다. 12시즌 강령술사가 성역의 모습을 나타낸 지 2시즌째 되는데요. 이번 시즌은 특히나 라트마랑 서폭 강령, 역병 강령까지 모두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바야흐로 대강령 시대가 다가왔다고 말할 만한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다뤄볼 빌드는 4인 팟에서 보스딜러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일단 솔균에서 기록경신을 위해서 쓰이는 역병 시체창 강령 빌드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이템 설명에서 파티 플레이까지 같이 준비하실 수 있도록 파티 플레이 시에는 이걸 어떻게 바꾼다 정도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에는 솔균 기경을 트레굴 빌드로 했었는데 그때도 시체창을 썼죠. 그런데 그거랑 대부분 운영법이 비슷하고 실전 영상 두 개를 앞에 올려놨기 때문에 아이템 세팅 부분만 보신다면은 무리 없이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트레굴 시창 빌드랑 비교를 했을 때는 자동으로 나가는 시체창이 발수가 굉장히 많아서 정예컷이나 정예컷뿐만 아니고 주변에 있는 일반몹까지 손쉽게 잡아줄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시체창이 이제 피를 소모하지 않고 극확을 땡길 수 있는 냉기룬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템 세팅에서 극확을 전반적으로 챙기지 않는다는 점, 이 정도만 생각을 해두시면 무리 없이 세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템, 스킬 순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전 영상은 앞에 있는 108단, 110단 영상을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아이템 세팅부터 알아보면 아이템은 지난 시즌에 올렸던 트레굴 가이드랑 거의 똑같거든요. 그냥 트레굴에서 쓰이는 부위가 역병으로만 바뀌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는 역병 가면, 지능, 활력, 방어도 이렇게 챙겼는데요. 여기는 생퍼가 붙어도 되고요. 방어도 대신에 극확 6%를 빼는 대신에 강인함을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보조 속성에서는 실제로 솔균을 돌 때 획반이 굉장히 유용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단저 붙여주면 좋겠죠. 물리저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플레이를 할 때 원거리에서 쏘는 투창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화살 같은 거, 그래서 물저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원피감이 붙는 부위에서는 원피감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슴하고 손목 같은데 원피감이 붙죠, 보조 옵션에. 그리고 어깨는 이게 굉장히 파밍이 어려운 편인데요. 일단 제일 좋은 옵션은 지능, 활력, 재사용 대기시간 8% 감소, 그 다음에 시체창으로 주는 피해 15% 증가, 요렇게 챙겨주시면 되는데, 실제로 요게 시체창으로 주는 피해가 붙어서 나오거나 재검이 붙어서 나와야 되는데 둘 중에서 하나가 붙어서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낮거든요. 고정 옵션도 요거 두 개 중에 포함이 안 되고, 그래서 요 부분은 일반이 나와도 그냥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챙겨주시고, 광역 피해는 솔로 플레이 시에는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솔플에서 쓰는 템과 파플에서 같이 쓰는 템으로 파밍을 하고자 하면은 광피가 붙은 템들은 다 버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4인 파티 플레이 시에는 광역 피해가 렉을 유발하기 때문에 보스 딜러 같은 경우엔 광역 피해를 모두 빼주고 시작해야 되거든요, 파프를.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능, 활력, 재감, 시체창 피해 15% 이렇게 챙겨주시면 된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미리 또 재감은 아까 재감을 챙기기 위해서 머리에서 다이아를 받고요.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솔풀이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재감이랑 선택지가 되는 옵션이 재감, 공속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공속은 프레임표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는데 프레임은 좀 이따가 무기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챙길 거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장갑, 어깨, 머리, 무기 양쪽 요렇게 정도는 챙겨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된다면 그 다음에 장신구에서 챙기는 거고요. 다음 부위로 넘어가면 역병 장갑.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역병 장갑이 극확이 고정이라서 굉장히 파밍이 또 어려워요. 어깨랑 장갑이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방어구에서는 일단 졸업 옵션을 말씀을 드리면 지능, 공속 7%, 극대화 피해 50%, 재감 8%예요. 요거는 이제 솔균하고 대균 모두 다 마찬가지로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실질적으로 파밍을 하려면 극대화 확률 10%가 고정이기 때문에 극확을 마부를 할 수 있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공속, 재감, 극피 중에서 두 개가 다른 옵션에 붙어서 나와야 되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본다면 딜을 위해서는 극대화 피해 50%가 제일 중요하고요.
인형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에 공속 7%나 재감 8% 중에 세팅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슴 방어구는 지능, 활력, 시체창으로 주는 피해 15%. 그러니까 스킬 피해는 시체창 같은 경우에는 가슴하고 어깨에만 붙기 때문에 그 두 부위에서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다른 옵션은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시체창 스킬 피해가 들어가는 자리에 정피감이나 생퍼, 올저, 방어도 요런 거를 골라주는 게 다른 스킬 빌드들의 세팅법이었는데 요거는 스킬 피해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 역병 부위인 바지를 보면 강인함만 챙겨주시면 돼요.
저 기사단원으로 데려가지 마시오.
지능, 활력, 방어도, 그 다음에 보조 속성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구 핵반이나 단저 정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없는 이야기가 죽도록 늘어놓을.
그리고 이게 허리띠랑 가슴, 머리에는 생퍼가 붙는데 바지에는 안 붙기 때문에 요 위에 세 부위는 생퍼가 붙으면 생퍼를 챙겨주시고요. 아니면은 뭐 여기에는 정피감도 괜찮고 요런 식으로 강인함 자기가, 그리고 생퍼를 챙길 때에는 생퍼는 제가 볼 때 두 부위가 넘어가면은 이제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생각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좀 더 단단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역병 부위인 신발을 보면은 요것도 이제 강인함만 챙겨주시면 되는데, 정렙이 낮을 때에는 지활방 챙기고 마지막 한 줄에 올저를 넣는 것도 괜찮은데, 정렙이 1000 넘어가고 800 넘어가고 요러면은 이제 점점 지능 캐릭이기 때문에 지능은 높아지고 그 다음에 모든 저항은 자연히 높아지기 때문에 마지막 한 줄에는 올저보다는 이동속도를 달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동속도 12%면은 그만큼의 정복자 포인트를 빼서 지능을 찍을 수 있으니까요, 활력이나.
요렇게 해서 역병으로 쓰이는 6피스는 모두 살펴봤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방어구를 살펴보면 일단은 손목은 선택지가 두 개가 있는데 파플에선 라쿠니를 많이 쓰고요. 솔플에선 천벌의 손목 방어구를 많이 씁니다. 천벌 같은 경우에도 손목에 극확이 붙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체창에 깨질 듯한 손길 룬의 효과를 살펴보면 적이 시체창에 맞을 때마다 연약해져 공격이 치명타로 적중할 확률이 5%씩 증가를 하거든요. 이게 컨트롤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수많은 시체창이 발사가 되고 보스 딜을 할 때나 정예 딜을 할 때 타겟팅을 하고 시체창을 쏘게 된다면은 한 1초 만에 극대화 확률이 100%에 도달하기 때문에 어떤 부위에서도 극확을 안 챙겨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요런 거를 생각을 하시고 파밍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손목에서는 옵션 제일 좋은 걸로는 냉피, 지능, 활력, 방어도 요렇게 챙겨주시면 되는데, 아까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라쿠니의 손목 보호구를 보면 여기에는 이제 다른 부위랑 다르게 이동속도가 고정으로 나오고 극확이랑 추가로 공격속도 7%까지 붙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시체창의 공속 프레임을 맞추기 위해서 공속을 챙겨야 될 때는 라쿠니 좀도둑을 솔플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일반 몹을 사냥할 수 있는 빌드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몹만 잡아서는 게이지를 올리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게 시체창이 아무리 많이 나간다 그래도 정예를 잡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은 빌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솔균에서는 대부분 천벌의 손목 방어구를 사용해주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남은 방어구 부위를 보면 데인티의 속박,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균, 파플에서 모두 사용을 하는데, 보시면은 이게 노아의 빌린 시간 저주를 사용하기 때문에 데인티의 속박 효과를 계속 받을 수가 있고요. 실제로 사냥을 하면서 만나는 몹 전부 다한테 노아의 저주를 걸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바지랑 마찬가지로 지능, 활력, 방어도 챙겨주시고, 허리랑 머리에 가슴에 이렇게 세 개에는 생명력 15%가 붙기 때문에 생퍼 15%까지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올저는 아쉽지만 좀 버리는데, 만약에 올저가 붙어도 뭐 고대고 아래 보조 속성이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요게 40에서 50%가 차이가 굉장히 커요. 유일하게 댐감을 챙기는 부위 두 부위가 이제 역병 세트 효과랑 데인티의 속박의 보조 속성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밖에 댐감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에서 40에서 50%는 실질적으로 자기 체력이 5% 이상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데인티는 보조 옵션이 50% 가까운 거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활, 생퍼, 방어도 요렇게가 졸업 옵션이다 생각을 하고 강인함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있으면 보조 속성까지 챙겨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액세서리로 넘어가면은 목걸이, 냉피하고 극피 두 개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줄은 극확이 10%라서 의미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거보다는 지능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아싸리 진짜로 졸업 옵션을 맞추고 싶다면은 냉피, 극피, 공속 7% 요렇게 챙겨주거나, 아니면 솔플에서만 쓸 거라면은 냉피, 극피, 재감 8% 요렇게 챙겨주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요거랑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카나이랑. 반지는 원소의 회동, 크리스빈의 선고, 나침도 요렇게 3개 중에 2개 착용 하나 추출인데, 나침도는 무조건 착용을 해야 되겠죠. 세트 옵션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크리스빈이랑 원소의 회동 중에 하나 추출 하나 착용인데, 크리스빈 옵션 같은 경우에는 공속 7%, 극피 50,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8% 요렇게 3개 붙는 게 제일 좋아요. 그거 말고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옵션 같은 경우에는 공속 대신에 뭐 지능이 높게 붙었다거나, 아니면은 공속 대신에 데미지가 고대로 붙었다거나, 이제 고대템은 데미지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극화기 붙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근데 크리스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역병 시체창 빌드에서 굉장히 파밍이 어려운 부위이기도 하거든요. 요게 원소의 회동이 쌍극을 챙기는 빌드에서는 띄우기 쉬웠던 게 극화기 고정인 아이템이어서 나머지 극피나 재감 요런 거 두 개만 붙어주면 됐는데, 이제 극화를 지워야 되기 때문에 원소의 회동을 직접 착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보조 속성에서 100%에 가까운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옵션을 보면은 극피 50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8%, 그 다음에 딜 옵션 한 줄을 더 챙기는데 나머지 딜 옵션 중에서는 공속 7%가 가장 좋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신구 설명한 김에 전설보석까지 설명을 드리면은, 전설보석은 제2의 복수, 갇힌 자의 파멸 요거 두 개는 요 전 시즌에 사용했던 트레굴 시창 빌드랑 마찬가지로 쓰이는데, 나머지 하나가 이제 그땐 강한 자나 난해한 변화를 썼었잖아요. 그거 대신에 이제 강인함을 위해서 용암 영양의 내장을 씁니다. 요거는 사실은 강인함 위주가 아니고요. 피를 빨리 채우기 위해서예요. 이게 실제로 때리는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그래서 피를 채울 방법이 아예 없거든요. 적생이나 초생 이런 거를 챙기는 게 아니라면. 적생을 챙겨도 피를 못 채우죠. 그래서 사실상 자기 체력의 회복력은 용암 영양의 내장, 요 보석의 보석 등급에 따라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딜보석의 보석 등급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보석이고요. 효과를 보면 매초 생명력 12만 6천 회복인데, 요게 제가 볼 때 단수랑 맞춰서 올라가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4초 동안 아무 피해도 입지 않으면 초당 생명력 회복량 총계의 200%에 해당하는 보호막 얻음.
계속 가만히 계신다면 당신을 따를 수 없습니다.
요 효과는 실질적으로 안 맞을 수 있는 몹 구성이 나오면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몰아서 사냥을 하다 보면은 요 보호막이 뜨는 경우가 잘 없으니까 틈틈이 이동할 때 챙겨주는 거, 요 효과를 발동시키기 위해서 생각해주는 거 정도만 신경을 쓰고 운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 부분을 살펴보면, 이제 무기를 말하기 전에 공속 프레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공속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이냐면, 요 이제 그래픽 이펙트가 나타나는 게 이제 한 장 한 장 사진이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1초에 자기 캐릭터가, 그러니까 한 번 공격 모션에서 자기 캐릭터가 얼마나 시간을 잡아먹어서 공격을 하냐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공속이 1%가 오를 때마다 그게 바뀌는 게 아니고요. 사진을 찍는다고 예를 들어보면 공속을 5프레임 공속까지 맞췄다 하면은 같은 속도로 사진을 찍을 때 5장의 사진을 찍는 동안 한 번 공격을 한다. 그리고 4프레임까지 맞췄다 그러면 4장의 사진을 찍는 동안 한 번 공격을 한다니까, 이게 증댐률을 생각을 해보면 5번에서 4번이 되면은 이제 시간 걸리는 게 25% 정도의 증댐을 챙겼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맞나? 20% 정도의 증댐을 챙겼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5프레임에서 4프레임으로, 6프레임에서 5프레임으로 내려갈 땐 그거보다 조금 더 덜, 한 16, 17%의 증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그 공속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도 설명을 해놨고, 그 다음에 방송에서도 자주 설명하는 편이니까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면 오셔서 질문을 하거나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공속 프레임을 맞추는 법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공속 프레임표는 이제 인벤이나 이런 데 사람들이 올려준 연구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올려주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고, 공속 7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정복자 포인트에서 공속 10%를 찍은 다음에 나머지 부위에서 공속 14%를 챙기면은 시체창 프레임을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챙기려면 허리띠에 한밤을 안 낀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무기에 7%, 그 다음에 반지 양쪽에 7%씩, 목걸이에서 7%, 장갑에서 7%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부위를 모두 7%, 아니다, 그 중에서 한 부위 6%까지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모든 부위에서 공속을 다 챙기고 전부 7%인데다가 딱 한 부위만 6%일 때, 이렇게 해야지 최고의 프레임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 2%가 모자란 경우에 추가적으로 공속을 챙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이게 생존에는 코르마크가 좋긴 한데 기사단원에서 요술이를 쓰면 돼요. 솔프를 할 때만 해당이 되죠. 요술이의 기술을 보면은 여기였나? 여기 30레벨 기술 선택 부분에 보면은 왼쪽 기술의 정신집중 40m의 오라가 생겨서 플레이어와 요술사의 공격 속도가 3% 증가합니다. 요걸로 추가적인 공속을 챙길 수 있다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무기 옵션을 살펴보면 요것도 카나이랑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방어구 카나이 설명을 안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시체창을 사용하는 모든 빌드가 카나이로 사용을 하는, 시체를 소모하면 시체창의 공격력이 3초 동안 30% 증가, 최대 20회 증첩. 그래서 시체창 600%의 증댐을 챙길 수 있는 시체 속삭임 경갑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 옵션을 마저 살펴보면 무기는 무조건 착용은 트레굴에 부식된 송곳니랑 아무 성물이나 하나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추출은 무조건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요거는 쌍수를 사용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재감하고 데미지를 좀 더 챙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정수는 똑같이 챙기는데, 그래서 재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재감을 무기 한쪽에서 챙기면 10%고 양쪽에서 챙기면 10%, 8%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프레임 부분에서도 유리하고요. 양손보다 한손 무기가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송곳니의 옵션을 보면은 일단 무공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옵션이 피해, 공속, 재감이 있습니다. 광피는 파플 때문에 빼고요. 그래서 공속 7%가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게 자기 역병 시체창 빌드를 쓸 때 적정 단수를 체크를 해볼 때 한 사이클을 돌려서 대부분의 3링크 파란 정예나 아니면은 노란 정예를 한 방에 터트릴 수 있는 단수가 쉽게 기경을 할 수 있는 단수거든요. 그게 이제 좀 더 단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피해 10%를 달아주는 게 좋고, 그게 아니고 자주 사용을 하면서 가고 싶다 하면은 망땅을, 그런 경우에는 피해 대신에 재감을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렙이 충분히 높은 경우에 델로밋이다 싶으면은 지능을 지우고 요거를 다 챙긴 다음 정피 10%까지 챙겨주면은 베스트겠죠. 그리고 보조 속성이 생각보다 골 때리는데, 요거는 보조 속성에는 정수가 붙을 수가 있는데 무기 보조 장비 둘 다 보조 속성이 붙는 게 무조건 좋아요. 다른 옵션보다 무조건 좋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효과를 보면은 최대 정수 1점당 자신의 공격력이 0.5%가 증가하잖아요. 근데 요게 실질적으로 딜을 할 때에는 저수지의 복제물의 저수지 룬을 쓰기 때문에 요게 효과를 보면 복제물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최대 정수가 100% 증가합니다잖아요. 그래서 정수 1당 레일레나의 어둠고리로 얻는 단독 고변산 증댐이 1%씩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수 양쪽에서 챙겨주면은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효율이 40% 공격력 증가 효과가 더 추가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정수가 붙어야 되는데 제가 원시고대 4개를 뽑는 동안 정수가 안 나왔네요. 아무튼 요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도 보조 속성에 붙어있는 200%에 가까운 거예요. 이게 150에서 200%라서 상당히 악랄하거든요, 맞추기가. <clears throat> 그리고 홈에는 극피 붙여주시면 되고, 이게 또 다른 빌드보다 극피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지체하는 동안에 어둠은 지배합니다.
앞에서도 극피를 강조한 걸 보면 아시겠죠? 극화기 100%에 가까운 빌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조 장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성물이 가능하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카나이로 죽숨을 제작해도 모든 성물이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gamble을 모든 캐릭터로 플레이를 할 때도 gamble을 성물만 하는 편인데 저는, 그래서 졸업 옵션을 살펴보면 피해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지능, 활력 아니면 지능 극확 뭐 선택으로 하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게 두 개가 재사용대기 시간 감소 8%가 제일 필수적이고, 그 다음에 정수가 중요하고요. 난이도가 좀 높긴 하지만 딜을 높이기 위해서는 시체창으로 주는 피해 15% 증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졸업 옵션을 말씀을 드리면 피해 높고 지능 활력 높고 재감 높고 시체창 피해 높고 정수 붙고 이렇게 챙겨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저도 이것만 gamble하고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설명은 모두 끝났고요. 스킬 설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솔플에서는 선택지가 거의 안 갈리거든요. 거의 고정으로 요 룬들을 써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효과를 말씀을 드리면 노아의 빌린 시간, 요거는 추가적으로 재감 20%까지 챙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디아블로3 게임 특성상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캐릭이 유동적일 때에는 스킬을 발동시키는 순간에 재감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노아의 빌린 시간으로 몹한테 노아를 걸 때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수없이 많은 네팔렘이 지금 네가 있는 그 자리에 도착.
요렇게 보이시죠? 4마리한테 걸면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4%. 그래서 요걸 20마리까지 걸면은 이게 계속 늘어나거든요. 노아 효과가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도가 때문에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 요거를 20까지 채운 다음에 망땅을 돌려야 돼요. 저수지랑. 요것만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스택을 잘 보고 망땅을 돌리는 거. 그래서 실질적으로 20%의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챙길 수 있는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복제물의 저수지룬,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증댐을 최대로 땡기기 위해서, 그리고 사용할 때 생명력 25%를 소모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망땅이랑 복제물을 같이 돌렸다고 생각을 해도 자기가 돌릴 때 피가 아슬아슬해서 25% 미만의 피가 남아있었으면은 복제물이 안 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쿨을 돌릴 때 꼭 써졌나 안 써졌나 확인을 해야 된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시체창에 깨질 듯한 손길, 요거는 이제 아이템을 냉피로 맞추는 이유기도 하고, 그 다음에 트레구울보다 훨씬 더 많은 딜을 뽑을 수 있는 이유기도 한데요. 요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속 효율이 좋은 빌드기도 하고 재감 효율도 좋기 때문에 극확을 챙기는 대신에 강인함이랑 재감, 공속을 추가적으로 땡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요 깨질 듯한 손길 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역병 세트 효과로 나가는 자동 시체창 같은 경우에도 여기 역병 2피스 효과를 보면은 시체를 섭취할 때마다 주위의 적 하나에게 시체창을 발사함이잖아요. 요게 사실은 시체를 섭취가 아니고 시체를 사용할 때마다니까 모든 시체 소모기에서 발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보통은 망자의 땅에서 포식을 계속 눌러가지고 시체창을 발사하는 건데, 요 랜덤으로 발사되는 시체창이 요 착용한 룬에 따라서 나가기 때문에 요것도 효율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실제로 서포트들도 모두 요거를 사용을 하죠. 그리고 포식의 포만감, 요거는 이제 굉장히 강인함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시체창 룬이 트레골과 다르게 생명력을 소모하지 않는 룬이기 때문에 포식에서 식인을 쓰는 것보다는 포만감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25중첩이니까 2 곱하기 25는 50. 그래서 최대 생명력이 50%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포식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쓰는 게 피해 질주의 허물벗기 룬. 요거는 이제 대균을 운영을 하면서 보통은 포식을 헬퍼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귀찮으면 헬퍼를 쓰는 편인데, 피해 질주의 허물벗기 룬을 반드시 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피해 질주를 쓰면은 시체가 하나 생겨요. 그리고 거기에서 포식을 쓰고 근처에 몹이 있으면 시체창이 날아가기 때문에 요 포식 룬의 포만감 효과를 계속 무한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병 세트 효과에서 4피스의 강인함 있잖아요. 요 강인함 효과도 대균 시작부터 끝까지 안 끊길 수가 있고요. 요게 끊기는 순간 생존기가 터지고 캐릭터가 사망해버리기 때문에 허물벗기 룬은 거의 필수적으로 솔플이나 파플 모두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룬은 망자의 땅에 얼어붙은 땅. 망자의 땅은 실제로 대균에서 무조건 얼어붙은 땅 룬만 사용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왜냐면 강령술사는 크리스빈의 선고라는 개사기 반지를 하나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망땅을 쓴 다음에 거한이 아닌 정에도 모두 다 400% 증댐을 갈길 수가 있고 300% 증댐을 갈길 수가 있고, 주변의 모든 몹이 얼어붙기 때문에 망자의 땅만 제대로 쓴다면은 생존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패시브를 살펴보면 패시브도 4개 고정이에요. 요거는 이제 생존기로 최후의 섬김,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옵션을 좀 더 극한으로 땡기기 위해서 피는 힘이다. 요거 발동은 실질적으로 몹들한테 얻어맞아도 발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체력 소모기 있잖아요. 복제물이나 요런거, 피해 질주 요런 거를 썼을 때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요게 발동이 안 되는 경우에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보호막의 신단을 먹어도 체력 감소 스킬을 쓰는 경우에는 쿨을 추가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피는 힘이다는 반드시 넣어주시고요. 신단 먹을 때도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리고 홀로서기, 소환수를 사용하지 않는 빌드에서는 항상 최고의 효율을 나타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어도 옵션이 강령술사는 타 지능 캐릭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압도적인 정수, 최대 정수가 40 증가합니다. 요거 하나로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증댐을 40%를 챙길 수가 있다. 그래서 딜적인 측면을 고려했을 때 압도적인 정수를 사용해주고요. 여기까지 해서 스킬하고 아이템까지 모두 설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물약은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마르지 않는 탑의 물약이 거의 모든 빌드에서 최고의 효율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인법사에서 처생 쓰던 걸 제외하면은. 여기까지 강령술사 솔기운 순위표를 지배하고 있는 역병 시체창 빌드에 대해서 설명을 모두 드렸고, 그 다음에 운영법이랑 이런 게 궁금하시면은 방송에 찾아와서 질문을 해주시면 아이템 세팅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질문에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전 영상은 앞에 올렸던 기경 영상 두 편으로 대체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건 안 되겠어. 이 세상에 네가 있을 자리는 없다.